팀장님, 셀토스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이 어떤 거예요?
저는 고급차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깡통 티가 안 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막 들어갔는데 막 공조기 막 수동 공조기고 막 그런 거 싫어해요.
셀토스는 수동 공조기 들어갈 때 모닝에나 들어갈 법한 그런 거 들어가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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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늘 준비한 차량 수동 공조기 아니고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라이트 보셨을 겁니다. 이게 셀토스가 정말 웃긴 게 이 라이트 옵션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이런 어, 보기 싫은 벌브 등이 들어가요. 여기에 또 하나 아래쪽에 반자율주행 레이더판까지 천육백육십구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몇 년식이게요?
신형 마크니까 이십이 년?
이십삼 년형입니다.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뭔차살카에선 이제 어떤 차량 판매하던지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다른 채널과 동일하게 시운전, 카센터 점검 모두 다 해드립니다.
이걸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첫째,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에서 보신 차량을 저희 뭔차살카에 와서 수수료 없이 구입하려고 생각하시겠죠?
둘째, 내가 굳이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를 어차피 제조사에서 보장해주는데 딜러한테 수수료 내고 사야 하나 싶으시겠죠?
모두 다 가능합니다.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봤던 차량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던 안 남아있던 그 어떤 차량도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숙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셀토스 디젤일까요, 가솔린일까요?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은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륜의 트렌디 등급이에요. 트렌디에서 이만한 옵션 가져가기 정말 힘들죠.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 트렌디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등록 이천이십삼 년형입니다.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삼 년형의 키로수가 구만 오천? 아직 신차 보증도 남았네 라고 먼저 캐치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금액이 천육백육십구만 원이에요. 사실상 지금 셀토스에서 옵션 다 빠지고 이십이 년식 그리고 사고 나 있는 게 천오백만 원대 이렇게 형성이 돼요. 오늘 준비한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부 한 판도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라이트 옵션에 안쪽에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에 아래쪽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까지 다 가지고 가는데 가격대가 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사고차랑 정말 괜찮죠. 제가 볼 때는 어, 셀토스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거 정말 꿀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죠. 라이트 옵션이 없으면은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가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할로겐 라이트가 나와버려서 아 뭐야, 분명히 신형차이긴 한데 뭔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정말 드실 거고, 이렇게 방향지시등도 엘이디로 안 들어가게 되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 full 엘이디 라이트를 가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레이더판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추가돼 있어서 레이더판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거예요. 저기에 신형 마크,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말 좋아하세요. 신형 마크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앞 타이어 tread 와우, 팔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아, 여기에 털이 아직 남아있네. 털이 남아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리피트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외판 상태, 네, 여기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하나 보여주고 있네요. 조수석 쪽 외판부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쪽도 이쪽에 타고 내리면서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와, 뒷타이어도 좋아. 팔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셀토스가 진짜 이 옵션 장난이 좀 심한 차예요. 뒤쪽도 리어 램프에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거지, 없으면은 정말로 여기에 할로겐 등 그냥 딱 하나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리어 램프도 완벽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은 트렁크 공간, 유모차 하나는 거뜬히 실을 수 있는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보여지는 모습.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 이쪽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여기도 붓칠 처리, 그리고 뒤쪽에 여기에 카메라에는 안 담길 거예요. 덴트 두 개 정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셀토스는 소형 SUV 치고 정말 넓은 편이에요. 정말 넓은 편인데 제가 한번 탑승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백팔십 정도 되거든요, 키가. 근데 운전석을 지금 제가 운전하는 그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놨어요. 그런데도 이 정도가 남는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제가 앉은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가 꽤 있어갖고 원래 소형 SUV 뒷좌석 타면 굉장히 불편해하거든요. 셀토스 이 정도면 완전 나이스하죠. 운전석 쪽 이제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조수석도 깔끔. 근데 이렇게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반자율주행, 네, 차간거리 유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계기판이 조금 달라요. 이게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마름모꼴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옵션이 안 들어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 계기판이 들어가거든요. 안쪽에 마름모꼴까지 옵션이 굉장히 많죠. 탑승해서 보시죠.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것만 있냐? 여기 홀드 버튼까지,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 눈앞에는 지금 구만 오천백삼십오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이렇게 마름복골 계기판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 알피엠 부조 현상 없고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구 킬로미터예요. 삼백구 킬로미터면 어디까지 가냐?
대전은 받겠다?
대전? 여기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내등 나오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기아 커넥트 기능, 원격 시동 가능하니까 이렇게 기아 커넥트 기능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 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아래쪽으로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라디오 잘 잡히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비상등은 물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물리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낮은 등급이라고 엔진 스타트 버튼 없는 차는 좀 그렇죠. 지금 시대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아래쪽이 중요해요. 이 트렌디 등급에 웬만해서는 모닝에나 들어갈 만한 막 이런 물리 버튼 들어가 있어요. 근데 풀 오토 공조기까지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엘시디 창에 이렇게 바로 동기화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넓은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기어봉 옆쪽으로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졌지만 열선 시트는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옆쪽에 경사로 밀림 방지까지. 그리고 낮은 등급이라고 이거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에 이구 컵 holder, armrest 공간. 이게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빠지면은 셀토스는 이거 들어가요. 이거 군용차에나 요즘 볼 수 있는 이거 들어가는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죠. 근데 이거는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크루즈 컨트롤에 이렇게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이 차의 이 연식에 이 정도 옵션에 완전 무사고라고 하면은 원래 천팔백만 원대까지 보셔야 돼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 천육백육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의 셀토스 일 점 육 이륜의 트렌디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트렌디 등급 같지 않은 너무 많은 옵션을 갖고 있는 것도 맞고요. 이십삼 년형이라서 기아 마크가 신형 마크인 것도 맞습니다. 키로수가 구만 오천이라서 아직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녀석 천육백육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고요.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